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오늘은 고성 당항포 소포마을 가는 길에 만난 하얗게 고운 개망초 이야기와 소포마을 보리밭에서 보리서리 보리모태 시 한 편 읽어 보겠습니다.
개망초 꽃이 피었습니다.
개망초가 피어서 유월이 왔습니다.
소포마을 가는 길.
내 따뜻한 걸 길게 하고 개망초를 심어놓진 않았겠죠?
이거는 자연 발생적인.
근데 어떻게 이렇게 풀들이 막 있는데 얘네들만 키가 커가지고
아, 예쁘다.
공터 혹은 묵정밭의 유월은 하얗게 곱습니다.
하얗게.
개망초는 유월의 눈 같습니다.
언니 서봐. 사진 찍어줄게.
당항포에서 당황하셨어요? 문득 갑자기 개망초가 핀 풍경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와, 예쁘다.
개망초들 유월을 걸어가다.
개망초가 나보다 커요. 이보세요.
고성 당항포 우수포 보리밭에서.
보리서리 보리모태 옥명숙. 햇살은 보리밭에 널브러져 출렁출렁 머리카락 날리며 뜀박질로 사잇길. 삐삐 보리피리 소리, 똥구멍 찢어질라 방구소리. 작은 파리 소꿉놀이 아무리 밥 먹어도 꼬르륵 배고프고 방구 낄 힘도 없어. 콩콩콩 뛰어오느라 보리서리 보리모태 하자. 졸병 같은 머시마 머슴을 다루듯이 뚝방에 불 피우고 밀보리 탄다 탄다. 손절구 비벼돌려 한 움큼 온 얼굴 쑥금댕 귀신놀이. 삐삐 보리피리 소리, 똥구멍 찢어질라 방구소리. 옥명숙 시집 거제대로 북스 가는 길 중에서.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